안녕하세요. 황차장입니다. 이 시간은 FRep의 screenshot 컨트롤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이 screenshot 컨트롤 화면인데 옵션이 3개가 있네요. FRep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해당 옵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오른쪽에 있는 카테고리에서 Edit Sequence를 클릭합니다. Edit Sequence 화면의 아래로 쭉 내려오다 보면 Take Screenshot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 screenshot 컨트롤의 옵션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설명을 간단히 살펴보면 screenshot 컨트롤을 선택하면 screenshot 저장할 폴더를 선택하게 됩니다. Prefix 체크하면 파일명이 고정으로 사용됩니다. 기본으로는 prefix 다시 date 다시 time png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Use as is file 체크하면 BMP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속도가 빠릅니다. 기본은 PNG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속도가 느립니다. Do not save 체크하면 screenshot이 파일로 저장이 안되고 다음에 실행되는 wait image에서 사용됩니다. 기본은 파일로 저장합니다. screenshot 저장할 폴더를 따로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Screenshot 컨트롤을 선택합니다. screenshot을 저장할 폴더를 선택합니다. 방금 전에 만들었던 리니지2엠 스샷 폴더에 파일을 저장하겠습니다. 옵션을 하나하나 체크 또는 체크 해제해 가면서 screenshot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옵션을 하나도 체크 안하고 있는 그대로 screenshot을 하면 파일이 prefix 다시 date 다시 time png 파일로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overwrite를 체크하고 prefix를 리니지2m으로 변경하겠습니다. 테스트를 하면 리니지2m.png 파일이 이번에도 정상적으로 만들어졌네요. Overwrite를 체크 해제하고 Use as is file을 체크합니다.
테스트를 하면 새로 설정된 prefix명과 날짜의 조합으로 BMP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Use as is file을 체크 해제하고 Do not save를 체크합니다. screenshot된 이미지가 다음 컨트롤인 Wait Image에서 정상적으로 사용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Wait Image 컨트롤을 추가하여 리니지2엠 아이콘을 매칭시킵니다. Wait Image 컨트롤에서 Take Screenshot을 체크 해제하고 자체적으로 screenshot을 하지 않게 설정합니다. 테스트를 하면 리니지2엠 아이콘이 정상적으로 터치가 되어 실행이 됩니다. 이 시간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BMP 파일로 screenshot을 하면 빠르다입니다. 각 PNG, BMP 파일로 스샷을 했을 때의 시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BMP 파일은 압축을 안하기 때문에 PNG 파일보다 더 빨리 만들어집니다. BMP 파일에는 이것 외에 숨겨진 진실이 더 있습니다. 즉, 앞으로는 일단 스샷은 프렙을 이용하여 BMP 파일로 만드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screenshot 컨트롤을 응용하여 리니지2엠 매크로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황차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황차장의 FRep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